달콤한 음악과 이야기가 있는 135번째 김정은의 초콜릿에 오신 여러분 어서 오세요. 저는 김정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방금 여기서 예쁘다라고 해주신 사랑합니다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주연 씨. 주연 씨 반가워요. 저는 TV가 나요. 진짜가 나요? 저는 실물이 나요? 그러니까요. 네. <laughs> 네. 근데 화면에는 왜 그렇게 나오는지. <laughs> 네. <laughs> 화면도 예뻐요. <laughs> 네. 니네 둘 남아. 네, 뭐 사줄게. <laughs> 제 식구는 아니지만, 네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와 주세요. 예. 죄송해요. 너무 요 앞에 관객들이랑만 얘기를 나눴는데, 2011년 새해가 밝은 지 되게 오래됐잖아요, 여러분. 벌써 많이 가고 있는데, 초콜릿을 위해서 좀 뭘 해볼까 하다가 정말 관객들과 좀 소통하는 그런 초콜릿을 더욱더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가수와 토크할 때 뭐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, 궁금한 게 있다 그러면 이건 뭔가요? 이러고 질문을 던져주세요, 저한테. 그럼 제가 친절하게 받아서, 예, 한번 여쭤보고 이렇게 여러분과 소통하는 초콜릿을 만들어가도록 노력할게요. 네. 저 뒤에 계신 2층에 계신 분들은 실망하지 마시고 크게 지르시면 <laughs> 들릴 수도 있으니까요. 예, 재밌으려고 얘기했는데 반응이, 네, 박수를 치시려면 끝까지 쳐주시고요. <laughs> 네. 자, 김정은의 초콜릿 시작하기 전에 항상 좀 우리가 위로받을 수 있는 좋은 책 한 구절씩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 아시죠? 예. 주연 씨 잘 들어보세요. 제가 읽어드릴게요. 주연 씨 지금 뭐 힘들거나 고민이거나 이런 일 있나요? 있어요. 뭔지는 안 물어볼게요. 근데 주연 씨를 위한 글인 것 같기도 해서요. 갑작스럽게 사랑하는 남편과 두 아이를 잃은 바버라 파훌의 그 감동 실화예요. 4-3이라는 책의 한 구절인데요. 고통은 수없는 비수로 내 심장을 찔러대고 아프게 한 다음 어김없이 선물을 남겨주었다. 고통이 몰고 온 모든 파도를 다 넘고 나서 더 이상 쥐어짤 눈물도 속이 뒤틀릴 기운도 남지 않았을 때 비로소 그 선물을 받을 수 있었다. 조금 구태연하기도 하고 뻔한 얘기 같지만 저도 항상 잊어버리는 얘기인데 고통과 시련 후에는 너무나 큰 달콤한 선물이 분명히 우리 인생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주연 씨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힘내세요. 화이팅! 네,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
김정은의 초콜릿 첫 번째 소개해드릴 분은 바로 그런 우리 인생의 선물 같은 분이 아닐까 싶어요. 세상을 맑게 만드는 마법 같은 목소리를 가지신 분인데요. 너무 오랜만에 뵈서 너무 반갑네요. 네. 박혜경 씨입니다.
또 아침이 오는 그 소리에 난 놀란 듯이 바빠져야 하겠죠. 또 무언가를 위해서 걸어가고 답답한 버스장에 기대있죠. 더 새로울 게 없는 하루겠죠. 난 쉬고 싶고 자고 싶고 참 오래된 친구도 보고 싶죠. 그 흔해 빠지던 남자도 왜 오늘따라 안 보이는 거죠. 막 울고 싶어지면 밤이 오죠. 더 새롭게 더 예쁘게 나의 맘을 상큼하게 할 거야. 내 꿈에 숨겨온 노란 빛깔 레몬 트리. 나 약속할게 언제나 기분 좋은 상쾌함에 웃을래. 환하게 반기는 노란 빛깔 레몬 트리. Oh, 조금만 더 새롭게 더 예쁘게.